지금 밖에는 자물쇠가 잠긴 상황이고요. 이곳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앞으로 이 방에서 제 미션을 해결해야만 집에 갈 수 있는 컨텐츠를 제가 기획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미션이 도착했습니다. 첫 번째 미션은 날 따라해봐요입니다. 제시되는 사진을 보고 똑같이 셀카를 찍어 보내주세요. 검정색 박스 안에 그래서 셀카봉이 있었구만. 이거 뭐 에너지나라고 이런 거, 두유 같은 거. 얼마나 땀을 흘리게 하려면 물도 준비를 해주시고, 뭐 컵이 있는 거니까 뭐 오줌을 받으시고 이런 건 아닐 거고. 응? 이게 뭐야?
俺の顔を立てても。
이게 희한한 미션이네. 뭐 저희 같은 이 희극 배우들한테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, 이게. 이게 제가 봤을 때 원피스의 한 장면 같은데, 일단은 전원, 여기서 내 체면을 살려줘야겠어. 너무 쉬운데? 여기서 내가 좀 나가야겠어. 아니, 이걸 어떻게 따라해? <laughs> 어? 응? 미쳤네 이거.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걸? 7, 6, 5. 오케이. 여러분 조건을 받아주겠어. 힘들어하는 표정과 너덜너덜한 모습. 자, 바로 갑시다. 이 아까의 감정과는 완전히 지금 반대의 감정. 일단 번호번호 합격!
<laughs> 아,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. 첫 회부터 일단 죄송합니다. 아, 이건 미친 짓이야. 아, 이쪽이 아니네. 아씨. 아, 뭐야. 옷 찢어진다. 아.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? 그래도 조금 이쁘게. 첫 회인데 이렇게 빡세면 이거. 어? 이게 뭐야? 아이씨, 이게 뭐야? 아, 이게 약간 얼굴처럼 보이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유. 예. <laughs> 여러분, 이 사진이 왜 안 오나 했습니다. 아주 고전짜리죠. 내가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 그렇지, 이거다, 이거. 내가 고자라니! 아, 지금 몇 분째 찍고 있는 거야? 아, 오래 찍었어. 탈출합시다, 이제. 또 왔습니다, 미션이. 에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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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씨. 아니, 양반들아. 이거는, 야, 이건 안 되지. 아니, 이거는, 아, 이거는 이 사람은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, 이건 거의 똑같다고 봐야지, 사실. 야, 이거 어려운데. 이 희극 배우들한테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, 이게. 그러니까 허리 좀 더 꺾어가지고 다리도 세우고.
야, 이건 누가 리아킴인지 헷갈리겠다, 이 정도면. 또 있다고? 아, 마지막 사진. 자, 오늘 마지막 미션. 이걸 왜 갖다 놨나 했더니 힘들면 먹으라고 준 게 아니었구만. 자, 이거를 찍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어렵지가 않아요. 동영상을 찍고 캡처를 하겠습니다, 제가. 캡처 안 된다는데? 아니, 다 들을 거면 그냥 대화를 하시죠? 너무 놀라는 눈빛은 아니네요, 또 이분이. <laughs> 하나 더 있지롱. 야, 약간 지금 PD 지금 말투가 약간 지금 상황극에 빠져들었는데 후후 인정할 수밖에 없군요 이렇게 왔는데 이건 후후 인정할 수밖에 없군요. 푹 빠졌네. 사람 괴롭히는데. 탈출? 야, 뭐야? 무슨 두 번째 미션 있어요? 끝 아니고? 하얗게 불태웠는데 나 지금?